은배사, 너네 친구들 내일 많이 나온다면서 너랑 능력치 똑같은 이로치 친구 내일 꼭 구하자, 알았지? 와, 드디어 깼다. 남은 경험치 이백만. 드디어 과제를 다 클리어했어. 메가 가디안 때쯤 되면 사십칠 렙 될 수 있겠지? 와, 대낮부터 박쥐가 왜 이렇게 많아? 최근에 나무 열매를 많이 수확할 수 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대지의 에너지가 충만하듯 열매가 많이 열려. 이건 은벳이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파인 열매를 모았는데 야돈 서식지방의 차이를 조사하다 몰두해서, 아, 바구니가 없어졌다고. 별의 모래가 세 배야. 사탕 두 배에 엑스라지도 두 배.
과속 방지턱이 있...
이거 마기라스 때랑 너무 다른데. 은배 별론 거 아니야? 포금파가 노멀이라서 좀 찝찝하단 말이지. 이로치를 찾아라. 오, 깜짝이야. 아, 엑스엑스라지. 어, 그러고 보니까 이러면은 큰 것도 요번에 찾을 수 있겠는데? 오, 열기구 아줌마. 아, 이거 실시간으로 잡아야겠는데? 우리 블루가 좀 잡아놨나? 오, 이로치 잡아놨어. 이거 귀가 새카만데? 잡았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오, 여기도 떴어. 오, 작은 거는 되게 잘 뜨네. 근데 이상하게 큰 게 잘 안 나와. 자, 엑셀 띄우고 요것도 엑셀 망했다. 아, 요거 끝나고 아줌마 다 잡아야겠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오, 여기서 이로치 나왔어. 어, 근데 오늘 이상하게 대장이 포고풀 인식이 안 돼. 이게 잡지를 않는데? 이 스톤만 발견하는 거지? 오, 큰 거다 이번엔. 오, 이펙트 다르다. 잠깐만, 얘도 큰 거. 오, 아, 처음부터 엄청 크게 나와. 아, 이펙트가 얘가 더 좋다. 가장 큰 은벳의 그 큰 귀. 순간적이지만 초음파가 나왔던 거 아니야? 이십만 헤르츠라고 전해지고 레슬러도 현기증이 나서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라고 하는군. 파인 열매를 먹은 건 은벳이었나?
과속 방지
은벳은 먹이인 과일을 찾아 날아다녀. 진화해도 과일을 좋아해서 잘 익은 과일을 주면 친밀해져. 어? 배가 부르면 난폭한 성질도 얌전해진다고? 아니, 수동으로 했더니 이로치가 하나도 없어. 백으로 가고 얘로 가자. 이로치 얘 색깔 처음 봐. 귀가 더 동그래졌어. 오히려 이제 머리보다 훨씬 큰데?
진입했습니다.
포금파. 요게 새로 풀렸을 텐데 이게 왜 하필이면 노멀이지? 어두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대를 무자비하게 공격한다고 전해지는 은번이 있지. 은번은 스토리가 없나 본데? 오, 잠깐만. 야, 근데 원은 엄청 커. 이게 음파인가? 음파 수수께끼를 풀어라를 다 깼더니 갑자기 포켓몬을 탐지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리서치 뜨면은 이거 뭔가 버그 걸리나 본데? 우리 은번이 백은 띄었으니까 아줌마를 찾아라.
간부는 레이더가 없으면 나오지가 않는구나. 이백 코인을 써야 돼. 한 번에 깰 수 있을 것인가. 한 번에 네 마리 잡아야지. 역시 이 조합이 최고야. 어차피 무조건 보호막을 쓰니까 누를 필요가 없어. 사 크로스 프레임. 와, 맞다. 악이라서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아. 오, 잠깐만. 조무래기 수준인데? 자, 마지막 헬가가 많으니까 돌기라스가 최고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깨져. 날부가 없으면 이백을 넘어야 될 텐데. 코인 이백 개짜리다. 작은 것도 또. 오, 진짜 크기가 좀 작아, 이렇게 보면. 과연? 질러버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메가 가디안한테 메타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 그림자로 나오는구나. 오, 아줌마 떴어. 자, 여기서 다 클릭을 해놓고 조무래기 시에라를 잡아라. 아, 이거 플라이곤 걸리면 좀 어려운데. 이거 플라이곤 뜨면 승률이 안 좋은데. 코일도 잡아야 되나? 여기 아줌마 있어. 아, 또 플라이곤이잖아. 어, 아줌마 표정 풀린 거 봐. 안 되겠구만. 고동치는 달로 가자. 아, 잠깐만, 나도 엄청 많이 깎이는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오, 후디 물어뜯기 봐. 이거 대박인데? 조무래기 시에라 맞네. 이백구. 저번에 잡은 거랑 비슷한데? 무손실로 가자. 잠깐만, 엄청 세. 아, 이 점 오육 배구나. 조무래기만도 못해 이거는. 오, 조무래기 맞구만. 최종 결과는 이백구십. 오, 야, 공 붙었다.
오, 야, 평타 엄청 빨라. 근데 폭음파 이게 엄청 안 차네. 음파 가자. 오, 야, 이펙트는 근데 참신하긴 해. 럭키가 단단해서 그런 거 맞지? 하늘의 제왕 레쿠자의 귀환이 머지않았다. 레지 아이스처럼 차갑게 차도남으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거야. 어, 근데 스폰되는 애들이 또 바뀌었어. 갑자기 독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보내서 받을 수 있는 사탕이랑 엑스라지가 증가한다고? 박사한테 보내는 건가? 오? 잠깐만, 할로윈 때랑 똑같아 이거. 오야, 엑스라도 잘 들어오는데 잠깐만. 마스터 레이드도 좀 준비를 하면서, 오! 새로운 카푸랑 메가가디안 드디어 떴구나. 근데 전설이랑 메가레이드 상성이 똑같아. 포고에서의 밸런스를 살펴보려면은 공격력 이백오십구. 야, 잠깐만, 얘가 훨씬 더 세. 엘레이드에 오, 메탕구 어디 갔지? 잠깐만, 마스터로 메탕구 엄청 잡아놨는데? 페어리 에스퍼에 대비하려면은 강철이랑 고스트랑 독 요렇게 세 개를 써야 돼. 어, 잠깐만, 대장 사십육 레벨이지 얼마 안 남았어. 차근차근 교환으로 경험치도 올리는 거지. 메탕을 널리 널리 전파하라. 와, 한 마리에 기본 사탕이 다섯 개야. 반짝이 가자 제발.
아, 근데 반짝이로 떠야 돼. 오, 사이즈 바뀌었다. 와, 엑스엑스라지가 이렇게도 뜨네. 아줌마와 싸웠던 성과는, 아, 얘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역시 반짝이가 최고야. 메가그로스에 대비하라. 진짜 일 티어가 되려면은 코멧은 필수야. 이번에는 독이랑 고스트를 한 번에 졸업해야 된다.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원래 저 표정 뒤에 이렇게 혀가 숨겨져 있는 건가? 거다이맥스 준비하는 거 아니지? 뭐야, 이번엔 얘가 메롱하고 있잖아. 안돼, 하나도 안 떴어. 독이면은 팬텀이랑 텅비드인데 핫삼 강철로 해서 메타그로스랑 써도 괜찮을 것 같단 말이지. 그러고 보니까 기술날씨 보너스 요게 또 차이가 나네. 흐린 날이 많아서 이거 독 쓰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래도 메타그로스를 포기할 순 없지. 팬텀이 씨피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 독이 최고일 것인가, 강철이 최고일 것인가. 오, 야, 완전 이뻐졌어. 야, 포켓몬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오, 똑같이 반갑이야. 페어리 스킬인가? 오, 섀도우볼이네. 야, 뭐야, 잠깐만. 이거 스킬에 따라서 차이가 많겠는데? 자, 일단 쓰러진 애들은 바로 포기시켜버려. 뭐야, 얘도 쓰러졌는데? 야, 잠깐만, 가디언이 너무 세. 이건 아니야. 오, 귀여워. 아, 작년에 너무 늦어서 얘를 못 잡았었어. 일단 독이 부스트를 해서 무조건 독이 더 세야 돼. 오, 잠깐만, 근데 문포스야. 아, 똑같이 반갑이야 일단. 오, 야, 차이 많이 나는데? 야, 팬텀이 빨리 쓰러지긴 했는데. 와, 이러면은 부스트 없는 날은 강철이 더 낫겠다. 그러고 보니까 섀도우볼이 오물폭탄보다 더 세. 어, 날부 끝났으니까 다 섀도우볼로 바꿔야겠는데? 완전 저렴해. 이천칠백으로 가자. 와, 깔끔하게 다 사천이야. 귀여운 나비나랑 가디안에 대비하라. 삼천칠백으로 가자. 자, 매진을 삼 열까지 배치해서 독버프를 끝까지 가져가는 거야. 자, 대장권은 사천으로 가자. 아, 얘는 일 년 지나고 봐도 타고 다니는 게 쿠파 거랑 똑같아 보여. 아, 저기에 초콜릿 잔뜩 들어있는 거 아니야? 팬텀아, 너는 사탕 많이 먹었으니까 나비나 초콜릿은 내가 다 받을게, 알았지? 오야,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버텨. 야, 벌써 이 열이야. 근데 잠깐만. 와, 팬텀도 레벨 올라가니까 잘 버티는구나. 어, 잠깐만. 사십 초 지났는데 벌써 절반 이상을? 오, 야, 칠십육 초 컷. 이제 오 티어는 칠십 초 기준으로 가야겠다. 오, 잠깐만, 이로치 바로 나왔어. 아, 근데 우리 카푸들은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니면 수호를 너무 땡볕에서만 했나? 아, 체력 아쉬운데. 이번엔 이쁜 애로 가야겠구만. 그러고 보니까 얘는 매진하더니 드레스를 입은 것 같은데? 이월의 신부야? 잠깐, 스킬이 중요해. 왜, 왜 이렇게 세? 매지컬 샤인인데? 어, 근데 얘가 능력치가 더 높을 텐데? 이상하게 더 빨리 깎여. 근데 세기는 엄청 세. 이거 뭐야? 티어 간의 능력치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엄청 세. 이거 이건 아닌데? 사십 초 대인데 벌써 사열이라니. 와, 너무 세. 얘는 무조건 가시안이랑 같이 써야 된다. 깔끔하게 육십 초? 육십이 초 컷. 페어리계의 팬텀이 나타났다. 아, 천칠백오십 대가 떠야 되는데. 싱크로 노이즈. 이게 싱크로 노이즈가 있으면 후디니랑 비교해봐도 될 것 같은데? 존버하길 잘했구만. 반짝이 싱크로 노이즈 가자. 헉, 뭐야, 상체가 없어졌어.
오, 바지 떴어! 이거다. 어, 후딘이랑 올라가는 게 비슷해. 아, 얘는 또 못 참지. 간부들 첫 번째 메가 가디안. 오, 아, 머리 색깔은 이로치랑 똑같은데, 오, 드레스 색깔이 달라. 잠깐만, 후딘 할아버지한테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지? 이게 본가에서 싱크로노이즈 데미지가 백이십이던데? 자, 싱크로노이즈랑 한 번에 같이 들어가다 속도 비슷해. 오, 야, 이쁘다. 어, 후딘이 근데 좀 더 센 거 같다. 아, 잠깐만, 사이코키네시스가 너무 빨리 차. 역시 한 번 일 등은 영원해. 포고에서는 근데 싱크로노이즈가 사이코키네시스보다 더 약해. 차는 건 똑같아 근데. 자, 스킬이 들어가면은, 아, 이게 차이가 나는구나. 누적되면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번 주에 반짝이 교환은 카푸나비라랑, 오, 랄토스 있었네? 이번 이벤트에 딱 어울리는 교환이구만. 역시 백노치의 길은 험난하구만. 어, 잠깐만, 러블리 위시 이거 뭐지? 어떤 소원에 따라 조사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 아, 잠깐만, 경험치 두 배 아니야 이거? 렙업 직전인데? 사탕으로 가자. 아니 잠깐만, 렙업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었는데 이게 뭐야? 플래티넘? 와, 이제 천팔백만이야. 천오백 이하 포켓몬으로 삼성 레이드를 한번 이긴다? 거기다가 세 마리를 최대 씨피까지 강화한다? 이거는 만렙 찍으라는 건가? 설마 백으로 오십 찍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와, 사십오 레벨 이것도 끝났겠지? 잠깐만, 사만 오천 큰일 날 뻔했어. 이거는 사십육 레벨 포즈가 아닐 텐데. 소중한 볼, 치렁이. 어디 사십오 렙짜리를 이제서야 풀다니. 이거만 버티면은 좋았어, 가자. 사념의 박치기 풀 파워로 간다.